하잉, 안녕하세요. 지금은 여섯 시 십구 분이고 일곱 시까지 학교에 가서 가요. 왜냐면은 일곱 시에 촬영 그 지원 영상? 지원 사업 지원 영상 같은 걸 찍거든요. 전 심청이에요. 인어가 되었죠. 아, 아버지와 내게 걸린 저주를 어떻게 푼담? 근데 이거는 뭐야? 혹시 이거 나한테 보여줄 수 있나? <laughs> 혹시 나한테 보여줄 수 있어? 보여줘. 보여달라고. 너가 뭔데 나한테 안 보여줘? 네가 뭔데? 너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너 내가 누군지 아니? 야, 나 이몽비야. 어때? 연습하기. 안 돼! 친구가 위험에 빠졌는데. 하.
저렇게 들은 말로는 그 네가 막 이래가지고.
어? 티 날 것 같기도 한데. 바꿔봐.
네, 맞아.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제가 세 번째 자꾸 올라간 거거든요.
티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좀 진한 거 요거 요거 요 색깔 하면은.
네 새끼야, 내가 세 번.
가 이제. 장 구매해 주실 분.
어, 이게 꿈인가? 그래서
나 해가지고 어. 대출 받고 일어나면은 어머 하고 이제 너 돌고 나는 그거에 맞춰서 쓰러지고 하면 되니까.
내 브이로그용 카메라.
네.
아, 저 새끼 그냥 걷는 게 안 되는데?
어, 저 카메라 세팅 됨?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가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야, 가면서 계속 쳐봐 지금.
어.
여기가 빨리 해줘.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뒤에서 이렇게?
제가 신경 쓰지 말고 쳐. 네 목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여긴 이런 식으로 쳤다.
어, 또 시.
여긴 어디야? 나는 계속 소리를 질러야 되는 건지.
사자 때는 볼륨 좀 더 키워도 될 것 같아요.
사자 나와서 여기서 한번 서고 뛸까 아니면 여기서 나와서 바로 뛸까 그냥?
바로 뛰었어요.
열두 시 넘어서 끝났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재 경보기 원인은 육 층의 전자레인지 연기 감지기가 연동되어 발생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원, 학원 선생님입니다. 저는 나의 지갑. 봄이에요. 따끈따끈합니다. 이거, 이거 누구라고? 나라고?
<laughs> 아니요. 돼지요, 돼지. <laughs> 아니에요, 그냥 돼지예요.
나라며. 나라며. 머리, 머리 뽀글뽀글.
<laughs> 아니에요.
머리 뽀글뽀글. 요거 물고기 목걸이. 요 물고기 목걸이. 그리고 얘 어디, 어디 갔어? 물고기 목걸이. 이거 나네.
아니에요. 선생님 이렇게 생겼대요. 봐봐요.
그 머리 안 뽀글뽀글한데? 뭐야?
선생님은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laughs>
유라, 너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너 이렇게 생겼어.
아니에요.
너랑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아주. 수업 중에 잠드는 애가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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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선생님이 찍으라고 하신 영상 한번 찍어볼까요?
싫어요.
뭐?
안 찍어요. 한 줄만 칠게요. 그러면 되죠?
아니야, 더 할 수 있잖아.
안 돼요. 못해요.
할 수 있잖아.
잠시만요. 어디 갔지?
진짜 웃기지 마세요. 나 봤어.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할 게 있어요.
아니? 여기, 여기 껐네. 여기, 여기. 어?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네, 찾았다, 찾았다. 빨리 하고 집에 가자.
안 돼요.
짠.
여기 반절만 칠게요.
어, 딱 여기만 쳐, 여기만. 잠깐.
다 틀렸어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네, 저희 학원에 있는 산쌤을 제가 꼬셔가지고 안산에 데리고 왔고요. 이건 산쌤이 오늘 레슨생한테 받은 선물이래요. 산쌤!
네.
이거 레슨생한테 받았다면서요?
어, 어. 우리 우리 레슨생 우리 귀여운 쪼꼬미.
부러워요.
귀엽습니다. 저는 청바지랑 이렇게 입었는데요. 청바지랑 이렇게 제가 이렇게 파진 옷에 파진 옷에 뭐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 파진 옷에는 짠. 어머!
이렇게 가게 문 앞에 쪼그리서 사장님 기다려요. 사장님 라방 중. 사장님 같이 사진 찍어요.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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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사장님 같이 사진 찍어요.
맞는 거 아니야?
그 순간 바로 신고.
오빠 신고해.
간당간당하더니 지금.
야, 신아 너가 찍어.
나한테 야야 이랬는데.
왜 저래? 야, 저기요, 저기 간다, 저기 간다. 나 두근두근했어.
아!
유흥업소인가요?
이겼다.
Oh my God. 김부격자. 마이베개, 신베개.
길게 자라는 거 아니에요? 두껍게
이거? 이상한데? 아무것도 없어, 나무에. 봄이잖아. 이상하다.
떨어진 거 아니에요? 바람 불어서?
이상하다. 강혜린 이상하다.
네.
유행어 아니야?
선생님, 이거 선물이에요.
어, 고마워. 이거 뭘까? 뭘까?
그러게요.
뭐부터 까보지? 뭐가, 뭐가 들어있을까나?
그러게요. 저도 어, 어떤 게 뭘던지 헷갈려요.
이거 연아가 포장한 거야?
제가 포장했어요.
너무 예쁘게 잘했다.
응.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아주 꽉꽉 들어있잖아.
그러게요.
언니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사람이.
이런 캐러멜. 어머! <laughs> 이거 뭐야?
네?
스티커를 붙여놨어?
아, 이거 자꾸 열려가지고 그냥 붙였어요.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워. 다 스티커 붙어있잖아.
큰일 날 뻔했다. 어, 편지가 있었다니.
아니요, 별거 안 써져 있어요. 선생님 사랑해요. 여기 아이비 포카 넣었는데 그거 마트에서 산 거라 좋은 건지 잘 몰라요.
아, 좀 치워드릴게요.
어, 아니에요, 저 영상이어가지고.
이러고 집까지 옴. 다 동기예요?
선배 한 명 있고.
와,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좋아.
인간은 왜죠?